분수 터지듯이 코카콜라 딱 열면 탄산 터지듯이 어떻게 돼요? 추세 추종에서 여러분들이 단타 치실 때 어떻게 방향성을 설정해야 되는지 아주 간단히 보실 수가 있는 거죠. 퓨처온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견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시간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단타 매매를 책임질 코카콜라, 펩시콜라 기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빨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추세 추종이라는 건 뭡니까 여러분? 추세를 따를 종, 따라간다라는 얘기죠. 자, 여러분 보세요. 주요 시간대 거래가 활발할 때입니다. 주요 시간대 우리가 항생 같은 경우에는 열 시 십오 분, 그리고 열 시 삼십 분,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죠 여러분? 한국 시간으로 밤 열 시 정도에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팍 터지면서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코카콜라는 양봉을 나타내고 여기 있는 펩시콜라는 파란색이죠. 음봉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코카콜라, 펩시콜라 기법은 뭐냐면 양봉이 나왔을 때는 그 다음 봉은 양봉을 추정을 할 가능성이 많고 음봉이 나왔을 때 그 다음 봉은 음봉을 추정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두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추세를 따라가야 되고요. 두 번째, 주요 시간대 거래량이 터지는 거래가 활발할 때입니다. 자, 한 가지만 조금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봉을 봐야 되나요? 틱봉을 봐야 됩니까? 몇 분봉을 봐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여러분들께 삼 분봉 내지 오 분봉 둘 중에 하나를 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틱봉이나 일 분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흔들기 때문에 추세 추종이 가더라도 손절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분봉 같은 경우에는 삼 분봉에서 오 분봉 여러분들이 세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차트든지 사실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차트 지금 열어보시고요. 가장 거래량이 많을 때, 거래량이 활발할 때 추세 추종으로 양봉이면 그 다음 봉이 양봉이 나오는지, 음봉이면 그 다음 봉이 음봉이 나오는지, 그래서 추세 추종, 코카콜라, 펩시콜라 기법이 사용되는 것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차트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봉이 나오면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많고 음봉이 나오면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죠. 자, 열 시 십오 분에 항생 시작했습니다. 양봉 다음에 뭐 나올 가능성이 많다고요? 양봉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가장 거래량이 활발한 시간, 그리고 뭡니까? 거래량이 터질 시간이죠. 양봉 다음에 양봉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열 시 반에 중국 본장 개장 한 다음에 항생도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죠? 어떻게 됐습니까? 분수 터지듯이 코카콜라 딱 열면 촥 탄산 터지실 때 어떻게 돼요? 백 틱 이상 가는 이런 모습을 보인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뭡니까? 추세 추종에서 여러분들이 단타 치실 때 어떻게 방향성을 설정해야 되는지 아주 간단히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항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어떻게 되죠? 한 시부터 두 시까지 점심시간이죠. 두 시에 시작했습니다. 두 시에 양봉이 터진 다음에 코카콜라 여기서 터졌죠? 그러면 다음 봉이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요? 코카콜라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개가 연달아 코카콜라 양봉이 뜨면서 여기에도 굉장히 많은 수익. 옆에 보시면 주요 시간대는 아니지만 뭐예요? 음봉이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펩시콜라가 계속 나오고 있다. 추세 추종이라는 것은 뭡니까, 여러분? 추세를 따라간다. 그러면 양봉 나오면 그 다음 봉이 양봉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음봉이 나오면 그 다음 봉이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나스닥도 한번 볼까요? 굉장히 좀 많이 흔드는 이런 차트를 보이고 있으나 이십이 시 삼십 분 일단은 보겠습니다. 양봉, 양봉 나온 다음에 이십이 시 삼십 분에 뉴욕장 개장하고 나서 밑꼬리 달고 양봉 나오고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밑꼬리 달고 코카콜라 분수 터지듯이 양봉이 또 나와서 굉장히 높은 틱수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음봉 나오고 나서 짧은 양봉 한번 나오고 어떻게 되죠? 긴 장대 음봉이 계속적으로 나온다. 혹시 음봉 다음에 음봉 나올 가능성이 많죠. 근데 양봉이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버텨야 됩니까? 아니요. 손절 치세요. 여기서 손절 치셔가지고요. 다시 한번 내려올 때 잡으시면 손절 라인보다 더 큰 익절 라인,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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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큰 익절 라인으로 손익비에 맞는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추세 추종에 관한 코카콜라, 펩시콜라 기법 어떠셨나요? 너무 간단하다고요? 예, 간단합니다. 하지만 컬럼버스의 달걀처럼 이 간단한 걸 노력에 의해서, 많은 데이터에 의해서 뽑아내는 것이 중요하죠. 여러분들 갖고 계신 모든 차트 상관없습니다. 삼 분봉과 오 분봉 펼치시고 제 기법 한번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잊지 마세요, 여러분. 제일 주요 시간대 거래량 터질 때 이 기법 사용하시면 성공률 굉장히 높습니다. 자, 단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전문가인 제가 직접 상담드리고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